자, 어제는 첫 단계로서 강한 자와 연약한 자, 그 형제 사이에 서로 비판하지 말고 업신여기지, 업신여기지 않는 그 받아들임과 관련하여 말씀하고, 그다음에 그 다음 단계로 강한 자가 연약한 자의 걸림돌이 되어 넘어지게 하지 말라는 말씀까지 하였습니다. 오늘은 또 그 다음 단계예요. 세 번째 단계입니다. 이제는 포용하고 서로를 존중하며 이렇게 받아들이는 정도도 아니고 형제로 하여금 거리끼게 하는 일을 하지 않는 정도도 아닙니다. 그보다 훨씬 차원이 높고 어찌 보면 도저히 불가능할 정도로 어려운 미션을 하나님은 교회 공동체에 요구하고 계신 겁니다. 본문 일 절, 이 절이에요. 자, 바울은 처음으로 믿음이 강한 우리라고 합니다. 일 절에서 믿음이 강한 우리는 이라고 하죠. 십사 장 어제 본, 본, 어제 본 말씀에서는 연약한 자라는 이름은 명확히 나왔어요. 근데 반면 연약한 자와 대비되는 자로서 그 강한 자가 있음은 간접적으로 이렇게 말씀 가운데 비추기만 하셨죠. 직접적으로 강한 자라는 표현은 십사 장에서는 안 나와요. 근데 오늘 십오 장 일 절에서는 명확히 그 이름을 드러내는 겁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라고요. 뭐 바울도 포함하니까 우리죠. 자, 십오 장에서 요구하는 것이 매우 무거운 것이기에 지금까지 살살 이렇게 끌고 오시다가, 즉 지금까지 첫 단계인 포용과 두 번째 단계인 거칠 것을 두지 않는 단계까지 이렇게 살살 따라오게 하다가 마지막 단계를 요구하며 선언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온 너희는 믿음이 강한 자라고요. 자, 도대체 감당할 것이 무엇이기에 믿음이 강한 우리라고 명확히 밝히는 걸까요? 첫째로 일 절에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라 하는 거예요. 믿음이 약한 자는 초신자가 아닙니다. 신앙생활을 몇 년 하였는지로 판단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믿음이 강한 자는 얼마나 성숙한 그리스도인인가의 문제예요. 일 단계에서의 그 어느 정도로 포용하였는가, 내가 어느 정도로 포용하였는가, 성도 사이에. 또 이 단계에서 어느 정도 다른 사람에게 내가 걸림돌이 되었는가, 되지 않았는가의 문제인 겁니다. 성경을 아무리 많이 암송하고 기도를 하루에 몇 시간을 하였는가가 아니라 사람들과 얼마나 성숙한 관계를 유지하는가의 문제예요. 형제를 포용하고 걸림돌이 되지 않는 사람이 믿음이 강한 자인 것처럼 그 반대로 먹는 문제, 절기 문제로 대표되는 그 여러 가지 일로 형제를 포용하지 못하고 걸림돌이 되어 미성숙한 인간관계를 맺는 사람이 믿음이 약한 자인 겁니다. 믿음이 강한 자가 많아 굳건히 세운 교회는 성도 간의 교제가 즐겁고 화평을 누리고 건강한 교회가 되는 겁니다. 하지만 믿음이 약한 자가 많은 교회는 분쟁이 잦고 성도 간에 서로 너무 힘들어합니다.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로 하여금 대하기 어렵게 합니다. 더욱이 믿음이 연약한 자가 그룹의 어떤 그룹의 핵심이 되면 교회 안에 패거리가 생기고 분열이 시작되는 거예요. 참으로 교회를 어렵게 하는 사람이 믿음이 연약한 자입니다. 타인을 비난하고 정죄하고 교회를 힘들게 하죠. 그런데 그 연약한 자의 그 모든 약점, 단점을 믿음이 강한 자가 담당하라는 거예요. 그것도 마땅히 말입니다. 그래서 마땅히 담당하다가 어떤 뉘앙스로 쓰인 것인지는 원어의 뜻을 헤아리면 알게 됩니다. 마땅히 뭐뭐하다라는 헬라어는 오페일로멘으로서, 오페일로멘, 이게 돈과 같은 어떤 그런 것을 빚지다라는 뜻이에요. 또 담당하다의 그 담당에 해당하는 헬라어 바스타제이는 부담하다, 견디다, 참다라는 뜻입니다. 즉 믿음이 연약한 자가 다른 사람이나 교회 공동체에 주는 그 상처, 어려움 등을 마치 믿음이 강한 자가 빚진 것처럼 부담하고 참는 겁니다. 그 느낌이 오시죠? 그들의 잘못을 내가 잘못한 것으로 여기며 함께 짊어지고 가라는 거예요. 그것을 빚진 자가 빚을 갚듯이 하는 것이니 반드시 해야 하는 겁니다. 마땅히 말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 몰아붙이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둘째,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는 겁니다. 우리가 솔직히, 아니 정말 솔직히, 우린 본능적으로 이기적입니다. 근데 이번엔 나 자신에게 기쁨이 되는 것들을 포기하라는 거예요. 오히려 이 절 전반부에 이웃의 기쁨이 되도록 하라는 겁니다. 연약한 형제를 기쁘게 하기 위해 자신의 기쁨조차 희생하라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삼 절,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이 고린도전서 말씀도 이와 같은 취지인 거죠. 참으로 실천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셋째, 그런데 이웃을 기쁘게 한다는 것이 소위 성경에서 말하는, 보통 성경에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과 사람을 기쁘시게 하는 것, 이렇게 대조하는 의미에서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님을 분명히 하기 위해서 바울은 이 절에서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기쁘게 한다고 말하는 거예요. 연약한 자의 그 물질적인 감정적인 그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그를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연약한 자에게 유익이 되고, 또 덕을 세우다, 이 말은 건물을 세운다는 의미인데, 이 건물을 짓듯이 연약한 성도의 성숙을 돕고 이루어 가라는 겁니다. 참으로 어렵습니다.
이렇게 참으로 어려운 것을 하나님은 믿음이 강한 우리라고 칭하여지는 자에게 요구하십니다. 빚진 자가 마땅히 빚을 갚듯이 연약한 자의 약점, 말이 좋아 약점이라 했지 그들이 어지럽히는 그 교회의 갈등, 성도 간의 상처, 어려움 등을 내가 한 것인 양 감당하라는 겁니다. 거기다가 기쁨도 양보해야 합니다. 교회가 얼마나 기쁨이 넘쳐야 합니까? 근데 믿음이 강한 우리는 교회 가서 나의 기쁨이 없더라도 타인의 기쁨을 목적으로 신앙생활 해야 한다는 거예요. 또 거기다가 연약한 자들이 성숙하도록 영적 유익을 주고 곁에서 돌보아야 하는 겁니다. 연약한 자가 아무리 상처 주는 말을 하고 힘들게 해도 그 곁을 떠나지 못한다는 거예요. 성숙의 그 지지대가 되어 주어야 하니까요. 솔직히 저도 자신이 별로 없습니다. 어제 본 그 일 단계, 이 단계도 솔직히 벅찬데 오늘 삼 단계도 거의 불가능해 보입니다. 근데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도대체 이런 불가능해 보이는 것을 실천하라는 근거가 있겠죠. 어제처럼 바울이 던지는 신학적 진리가 오늘도 있습니다. 바로 삼 절이에요. 그리스도께서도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하셨다라는 이 간단한 문구에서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이 땅에서의 공생애 전체가 어떤 것이었는지 확 우리는 와닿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로부터 팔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은 자기를 기쁘시게 하는 대신에 성부 하나님과 인간들을 섬기기 위해 자신을 주셨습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이 공생애 중 어떤 사건을 하나를 특별히 언급하지 않고 시편 육십구 편을 인용합니다. 기록된 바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여기서 주는 하나님이고 내는 그리스도를 칭합니다. 예수님이 자신을 기쁘게 하기를 거부하는 한 예로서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비방하는 자, 즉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의 그 모든 비방을 홀로 모두 담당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 믿음이 강한 자들도 연약한 자들이 받는 그 비방을 담당하라는 겁니다. 바울은 믿음이 강한 우리가 마땅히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근거로서 예수님이 그러하셨다고 말합니다. 주님이 하셨으니 우리도 해야 한다는 거죠.
머리로는 알겠는데 이게 말이 쉽지 정말로 실천하기 어려운 겁니다. 다른 사람 대신 대신 욕을 먹는 거예요. 근데 실천하기 힘든 문제를 앞에 둔 우리에게 바울은 성경으로 그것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해답을 알려주는 거예요. 사 절입니다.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이라고 합니다. 성경의 일 차 독자, 원독자는 그 전에 기록할 당시의 사람들이겠죠. 하지만 또한 우리의 교훈을 위해 기록된 것입니다. 성경은 지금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무엇이든지, 성경에 무엇이든지 말이죠. 우리에게 지금 성경을 통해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그 목적은 우리의 교훈, 즉 우리를 교훈하려 하시는 거예요. 성경을 통해 계속하여 예수님을 배우라는 겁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가 성경을 통해 예수님을 배우고 닮아가는 과정에서 매일 아주 조금씩 더 형제의 약점을 담당해 가는 겁니다. 조금씩 더, 조금씩 더, 한 걸음씩. 그런 우리에게 또 성경을 통해 위로도 주시고요. 더욱 인내할 수 있게 하는 겁니다. 왜냐고요? 성경이 우리를 교훈할 때 내주하시는 성령님이 예수님을 더욱 알고 더욱 닮도록 도와주시고 성령님이 인내할 힘도 주시고 성령님이 위로도 하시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말이죠. 예수님도 공생애 기간 동안 성령님이 늘 함께 하셨잖아요. 성도 여러분, 말씀을 가까이 하셔야 합니다. 말씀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교훈이 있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인내가 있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위로가 있습니다. 단 하루라도 성경 말씀을 받지 않으면 참으로 그 하루 동안 그리스도인답게 살기 어렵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이 삼 단계는 우리의 힘과 의지만으로는 도저히 못하는 거라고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성령의 도우심으로 아주 조금이라도 예수 닮는 저와 여러분 되길 축원합니다. 그럼 인내와 위로에서 그치는 걸까요? 아니에요. 사 절, 믿음이 강한 우리에게 하나님은 소망을 주십니다. 그 소망이 뭐냐고요? 그것이 오 절 육 절이에요. 우리 오 절 육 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교회 안에서 그 믿음이 강한 자의 그 소망은 예수 본받는 우리 모두가 서로 뜻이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께 한 마음 한 입으로 영광을 올려드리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이것이 예수님의 소망이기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 되기를 소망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중 마지막 기도문 가운데 그 소망이 담겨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이에요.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그들이 다 하나가 되어. 이십이 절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기도가 끝나고 예수님은 잡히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주신 모든 사람들이 하나 되기를 소망하십니다. 예수님의 소망은 단지 개개 각 교회에 머무는 것이 아닙니다. 전 세계가 하나 되어, 전 세계의 교회가 하나 되어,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전 교회가 하나 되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그럼 그 예수님의 소망을 따라가 볼까요? 우리의 소망이기도 합니다. 팔 절 내가 말하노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위하여 할례 추종자가 되셨으니 이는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들을 견고하게 하시고, 자, 유대인들에게는 하나님의 언약의 신실함을 위해 율법을 완성하심으로 이스라엘에 대한 약속을 이루시고, 구 절 이방인들도 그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이방인에게도 그리스도의 긍휼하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것이 예수님의 소망이십니다. 기록된 바 시편 십팔 편 사십구 절 인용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여기서 내는 그 이스라엘을 뜻합니다. 즉 유대인이 이방인과 함께 감사 찬송 드리는 겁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소망이었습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사십삼 절을 인용하며 십 절 또 이르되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하였으며, 예수님의 소망은 열방들이 주의 백성의 그 즐거움에 참여하는 겁니다. 시편 백십칠 편 일 절 또 모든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하였으며, 그래서 모든 열방과 모든 백성이 하나님을 찬양 찬송하는 겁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소망입니다. 모두가 하나 되어 오직 하나님을 찬양 찬송하는 것, 이것이 예수님의 소망입니다. 그리고 이 소망은 우리의 소망이어야 하는 겁니다.
우리의 주님이시니까요. 그리고 이 소망의 첫 걸음이 우리가 섬기는 교회 공동체에서 형제를 받아들이고 걸림돌을 두지 말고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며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는 것에서 시작인 겁니다. 예수님의 소망을 품었기에 아무리 불가능해 보이고 아무리 힘들더라도 우린 포기할 수 없는 겁니다. 이사야서 십일 장 십 절을 인용한 십이 절 말씀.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신 이가 있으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이새의 뿌리 곧 예수 그리스도에게 열방이 소망을 두는 겁니다. 우리가 서 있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열방까지 소망을 품는 겁니다. 우리가 산지교회 또는 성도님들이 섬기시는 각 교회에서 믿음이 강한 우리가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할 때 우리 마음은 이미 열방을 품고 있는 거예요. 열방을 품는 건 그렇게 품는 겁니다. 우리 옆에 연약한 자를 품을 때 열방을 품는 거라고. 열방의 소망을 품는 겁니다. 모두가 한마음 한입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망 말입니다. 십삼 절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십오 장 십삼 절은 연약한 자와의 관계에서의 하나님의 뜻을 말씀하였던 십사 장부터 지금까지의 결론이면서 또 로마서의 본론 전체의 결론, 정확히 말하면 이 전체의 본론을 마치며 하는 바울의 축도입니다. 본절은 해석보다 암송이 더 필요한 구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기까지가 로마서의 본론이었습니다. 본론을 마치며 지금까지 로마서에서 우리가 본 말씀의 그 큰 그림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가 서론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죠. 본론은 크게 네 가지 주제로 나뉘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는 다시 네 가지로 나뉘어서 이방인, 비판적 도덕자들, 유대인들, 그리고 모든 인류에 대한 진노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도 네 가지 측면에서 하나님의 의, 칭의가 있었죠. 그리스도 안에서의 하나됨, 율법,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영, 성령이란 주제로 살펴보았습니다. 기억나시나요? 또 하나님의 계획은 주로 이스라엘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과거, 현재, 미래에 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남은 자 신앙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주제, 하나님의 뜻은 이 땅에서 실천적 문제들로서 여러 관계에 놓인 하나님의 뜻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우리 자신과 서로, 즉 교회에서의 관계, 원수들과의 관계, 국가와의 관계, 율법과의 관계, 시기 때와의 관계, 연약한 자의 관계, 이렇게 보았습니다. 서론과 본론이 오늘로 모두 끝났습니다. 어떠셨나요? 로마서의 이 매력에 좀 빠지시고 좀 이렇게 한, 한 손에 딱 잡히시나요? 우리가 성경의 보석이라 일컬어지는 이 로마서를 본론까지 무사히 마치도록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